모두 환영합니다. Pengu Sport를 소개할게요. 인아웃의 새 게임인데 Chicken Road와는 완전히 달라요. 어, 이번엔 새로운 형식으로 왔어요. 보시다시피 어, 예티가 펭귄을 때려 멀리 날리고 평소처럼 높은 배율을 맞추는 게 목표입니다. 여기서 두 배를 맞췄는데 나쁘지 않죠. 물에 빠져서 아무것도 못 얻었어요. 뭐, 배율은 그대로인 여러 게임 속도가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있고 베팅 중에도 바꿀 수 있죠. 방금 열세 배를 얻었는데 정말 괜찮네요. 속도는 그냥 상황을 더 잘 보게 해줄 뿐이에요. 보시다시피 길어지면 갈매기 하나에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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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엑스 투 플러스 엑스 투 플러스 일이 보이죠? 오, 잘 달렸네. 나누기 이 나누기 이. 아, 아쉽게도 갈매기는 늘 아파요. 빨리 하려면 울트라로 이해 뭐 해도 아, 더 빨라지죠. 또 물에 빠졌네요. 아시다시피 탭으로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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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수에 착지해 최고 승수를 얻는 게 목표입니다. 어, 그 승수는 덧셈보다 훨씬 강력하죠. 어, 가장 좋은 건 큰 숫자 맞히기. 자동 플레이도 테스트 해볼게요. 어, 자동 재생과 초고속을 함께 쓰면 빨리 진행되지만 뭘 하는지 보긴 어렵죠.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자동 재생 스무다섯 번 더 돌려보죠. 번 바위에 부딪혔어. 오, 백 배 대박. 정말 좋네요. 이번엔 아주 좋은 런이네요. 울트라 오토로 보면 가끔 빨리 이겨요. 이 Pengu Sport 어렵지만 재밌네요. 보통 느린 속도 수동 플레이가 상황 파악, 조준에 유리해요. 배율이 더하기보다 훨씬 낫죠. 최고거리 백 미터 행운을 빌어요.
어, 괜찮네요. 배율도 여러 개 나왔고 아쉽게도 갈매기랑 돌멩이도요. 어, Pengu Sport 작동 방식은 아시겠죠? 게임이 즐거우셨길 바라요. 플레이하고 싶다면 설명 댓글 링크로 특별 보너스 받고 게임을 만끽하세요. 테스트 잘 되시길.